네, 안녕하십니까. 승은이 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 승은이가 지금 지난번에 내원하셨을 때 거의 뭐 마지막 처방이 되지 않을까도 싶었는데 다시 증상이 나타나는군요. 이제 이 상황을 판단하는 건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이제 승은이의 면역체계가 상대적으로 많이 불안정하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남들에 비해서 좀 오래 가는 거고, 그렇죠. 지금 뭐 감기 증상이 있다 할지라도 다시 이렇게 한 일주일 이상 이렇게 잠잠하면 올라오지 않아야 되는데, 또 이제 인스턴트 식품 때문이다라고 뭐 확정 지을 수도 없는 상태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도 이제 지금 이제 자반이 계속 반복적으로 올라오는 건 면역체계 불안정한 거고, 그러면 이제 다른 경우에 비해서 식이요법을 좀 더 철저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 인스턴트도 좀 확실하게 끊어보고, 동물성 지방질도 확실하게 끊어보고, 뭐 우유는 좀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냥 10월 9일날 오셨고 지금 10월 셋째 주가 돼가고 있고, 많이 속상하시고 신경이 많이 쓰시고 걱정스러우시겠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방문하셔서 이렇게 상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물을 오랫동안 복용한다, 뭐 오래 복용해서 좋을 건 없죠. 하지만 뭐 지금 처방은 그 문제가 되는 처방이 아니니까 일단 진찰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약물을 계속 유지를 할지 아니면 다른 좀 더 편한 방법이 있으면 그 방법을 찾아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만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